버리냐, 언다잉.
중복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 <laughs>
언다잉 Q만 써도 이긴다 이건.
언다잉! 언다잉. 존나 어이없네. 존나 안 죽네, 진짜.
아,
와, 너무 사기인데? 하... 와.
어디까지가? 어디까지가?
예, 와퍼. 좋았어.
와, 이 시즌 보면 와드 박는 범위도 늘어나는구나.
와, 내 뭐 하는 거지 지금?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지?
꿀꺽.
이지진데. 아, 이거 내절인데? 내절인데? 내절인데 이거? 솔직히 내절인데?
이리와?
메두사 제발, 메두사 빨리! <laughs> 메두사만큼은 냉정했다.
센즈 켰다.
와, 센즈. 와, 센즈! 이걸 어떻게 땡겼냐고!
아, 나 이 자식들이 진짜.
어이, 센즈 뭐하냐고.
한 번만 살아줘. 만 살아줘.
야, 봤냐?
너 저기 죽었어.
아이씨. 승리 두 개 쌓인 것 같은데 방금.
아! 씨발.
아다리 싫어?
<laughs>
그걸 사네.
야, 철절해야 돼. 이거 너무 없어 이거.
올 것 같은데? 야, 온다.
와우.
와, 먹어봐.
콤보 뭐야?
됐네.
쟤 왜 거기서 죽냐고.
고통의 세계를 이제 안녕.
이거 조금 곤란.
곤란해. 그러니까.
기다려봐. 다이달로스 뽑을 때가 왔으니까 뭐.
씨발 갑자기.
<laughs> 거기서 나와.
<laughs> 한 번은 참았는데. <laughs> 두 번. 개어이없네. 씨.
아, 개무서워.
아이.
씨발, 똥똥똥똥 걸리면 뒤질 것 같아.
나 피 채우고 가만히 있어.
가자, 가자. 아니, 씨발.
망했어.
어, 망했어. 응, 망했어.
112 그림자 먹이 512 됐어.
맞네. 야, 지배자의 투구로 그 정글 하나 꼬셔가지고 제 옆에 넣어. 그 누구야? 아이고, 거기.
봐줘?
나 뺀다.
얼굴 없는 전사 씨발 봐줘?
너.
나가 궁을?
아니 씨발 얼굴 없는 전사.
궁을 왜 쓰지?
잠깐.
궁을 왜 쓰지?
나와라 나의 군세.
아, 야, 센트리만 해야지.
아, 살려줄라 했는데.
아, 씨발. 왜 잠깐 됐냐? 센트리만 어디 갔어, 씨.
아니, 이 쓰레기 같은 해골놈들아, 제왕의 명령에 따라라.
죽여줘. 개새끼를 죽여줘.
씨발, 저 새끼 다곤이라도 사서 죽여야겠다, 저거.
궁이 없는데, 나?
적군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전멸에 개지랄 났네.
아, 뭐, 궁 써, 씨발놈들아.
씨발.